쟤, 쟤 숨은 꺼, 끄집어내고 내가 들어가야겠다.
저 정신 나간 새끼냐 이거 아주.
야, 이거 배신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이거 해보고 싶은데.
그 들어가자마자 너가 들어가는 거야.
뭐, 뭐, 뭐.
다른 플레이어가 죽기 전에 숨을 곳을 뺏으세요.
아니 둘 다 형제 아니야 이 정도면?
안에. 아니면은 길 한복판에 버려졌는데 히치하이킹 했는데 그대는 운명을 믿소 하겠지 뭐.
<laughs>
<laughs>
나와.
잉,
아 내가 할 거야. 아, 아, 뭐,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어.
잉트링!
뺑, 칠링.
아, 진짜.
야, 정겹다. 빨리 쳐 문을 열거라, 이제.
아, 조용히 해.
아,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아, 뭐야, 뭐야,
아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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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어떤 방이야?
어? 뭐야, 나 처음 봐.
나도 이번, 이번에 새로 업- 패치됐네. 아, 먼저. 야, 이거 방 번호도 잘 기억해야 된다. 이거 가짜 문 생겼어.
그래?
아니, 막 기억하고 있어.
사 번 방.
오! 양귀비다!
뭐?
됐다. 야,
미친놈아, 걸려.
양, 양,
어?
야, 아, 야, 야, 그거 횃불 들지 마.
양귀비.
그거 달아. 그거.
알고 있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아, 알았어, 좀.
조용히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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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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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오.
아직 아니잖아.
야, 빨리 빨리 안 나오냐? 빨리 안 나오냐 그거?
내가 열쇠를 먹었다, 자식들아.
그러니까 빨리 열라고.
빨리 열어.
똥구멍에 고구마 넣었냐?
아, 왜 이렇게 느려?
자, 십일 번 방.
여긴 달리기가 없네.
십일 번가?
어?
아이, 아이, 십일, 십일, 십일.
십일 미터.
어, 씨, 깜짝이야. 씨.
그려 있는데.
어.
야, 야, 가짜 보인다, 가짜 보인다. 잠깐만. 십삼 번이니까.
야, 십삼 번 가. 너 십삼 번 가.
<laughs> 야, 크로, 니 십삼 번 가.
가. 아, 뭐해?
그래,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아, 노잼.
아!
<laughs>
깜짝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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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뭐야, 하나! 암부시, 암부시. 그걸 죽겠는데?
어.
오,
나온 거야. 어, 나온
아, 깜짝아.
들어가야겠다.
죽었냐?
아니, 나 좀 데리고 가.
버려.
아니, 크로, 아, 깜짝이야. 씨, 크로, 깜짝이야.
나 안 보여.
아니야.
야, 너 뭐 있냐? 라이트나?
없어, 없어. 가자, 가자.
난 있어.
아니.
아, 떨거지들 진짜, 씨.
어?
왜?
어이씨, 무서워.
왜?
어이씨!
야, 그랬어.
스크래치.
십팔 번 고.
응?
십팔 번 고. 십팔 번 고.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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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십팔 번.
여기라고! 아, 여기라고!
십팔 번 가, 십팔 번.
아니야, 여기라고!
어디야?
여기라고, 여기라고.
빨리 가!
대표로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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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십칠.
빨리 가, 빨리, 빨리.
아, 십칠, 십칠.
십칠 가래. 십칠 가.
아,
어, 십팔 번 가러 가는 거야?
안 돼! 안 돼!
아, 아, 아까워.
아!
아, 씨발.
어?
네.
야, 또 가짜 보인다.
아, 걔도.
잠깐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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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여기다.
아, 그래, 여기야, 여기야.
아, 여기 아니다.
십구 번!
어, 아니, 아니,
거기, 거기, 거기.
십구 번!
우리 이십 번 방이야.
어, 오케이, 십구 분.
아야.
아, 아, 아,
우리 이십, 우리 이십 번이야. 크로 이십 번으로 가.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이었어.
아, 이 새끼들아, 그만 좀 연매고.
크로 이십 번. <laughs>
아, 뭐 하는 거냐고, 이 띠띠한 놈들아.
아, 진짜
어?
아. 아, 크로데스가 방송의 재미를 모르네.
노잼이야.
야, 한 번 했으면 됐지, 뭘 좀.
어고.
똥구멍이 탈란 새끼 말이 많아.
아, 이거. 어.
배터리를 보는 사람 나에게 좀 말해줘 줄래? 나 저 손전등 먹어가지고.
배터리와 함께 춤을.
땡땡땡땡땡. 뭐하냐, 이 데비 똥구멍 파일 새끼야.
뭐?
일 안 해?
아니, 아니, 왜?
너 일 안 해?
Not working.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똥구멍에 던전 넣어줘?
내 돈은 뺏지 마.
아니야, 아니야.
니 또 눈깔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응, 나왔어 지금.
그치.
아, 벌써?
누가 한 명이 리드해.
어, 아, 나
아, 누구 하나가 리드해. 한 명이 아이템 들고 있으면 아이템 보이거든? 어디 가는지 보여.
아, 그래?
어.
내가 할게.
그래라.
뭔 아이템이 있는데?
손전등.
그걸 들고 있어도 돼?
왜? 이거 네 똥구멍에 쳐발라줄까?
미안.
잘 모르겠어.
뭐야? 레버 어딨어?
응?
<laughs> 데빈이 너, 너한테 시키고 도망오는데?
<laughs> 아, <laughs> 아, 아.
아, 개이새끼. 레버 여기 있네. 그래, 아까, 아까 분명 데빌이가 같이 온 것 같았는데 없어졌더라.
아, 문면.
<laughs>
응?
데빈이가 너 꼴값지 않아갖고 그런가 봐.
어쨌든 또 뛰어야 되겠네.
러닝.
고개를 좋아라라.
아.
조용히 해.
어, 간지나게 나올 때.
또, 또 이제 클래스 엉덩이 깨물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럴 것 같아 보여. 아유, 잘 보이지? 손전등.
No.
아휴, 오른쪽.
오른쪽.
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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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직진, 직진, 직진.
중 에이엔지.
여유롭게 파밍도 해주고요.
완쪽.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왼쪽.
랑.
별거 아니죠?
음, 그렇지.
헐, 헐, 뭐야, 뭐야.
음,
야, 크로 갑자기 순조롭게 통과했네.
그러게 또
갑자기?
안 보여.
엉덩이 물어 뜯길 줄 알았는데.
이런.
양귀비 내려고 양귀비.
그 양귀비 우리나라에서도 되는
지구 모른다.
아, 나와.
거야?
아, 몰라, 없어.
양초 양초.
아, 돈을 못 얻었잖아.
없잖아. 어?
아이씨. 아, 나 이십 원 부족하네?
어.
가자.
아니야, 충분해.
어,
앉아 다녀.
어.
아, calling a meeting.
번호 말해, 번호.
이쪽으로, 이쪽으로. 크로 이쪽으로, 크로 이쪽으로.
번호.
I'm safe.
여, 여기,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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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저, 잠깐만. 자,
어.
어, 괜찮은 거 맞아?
번호가
응, 괜찮아.
팔, 팔, 오.
어. 어.
일단, 일단 팔, 오, 팔, 오까지 맞아. 팔, 오.
어, 어,
음,
팔, 오, 팔, 오,
어. 팔, 구?
팔.
팔오.
팔, 오, 팔, 구, 팔.
응?
팔오팔구팔.
응.
고! 출동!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열어!
Open up!
크로 빨리 와, 크로 빨리 와. 그래.
아, 나 이거 사고 싶은데 못 샀어.
왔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여기 동전 또 있잖아. 동전 앞에 저거.
아, 이미 먹었어.
응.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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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야, 야, 뭐, 야, 사고 싶은 거 있어?
아, 나 키 살까? 나 키 사갖고 그냥 여기서 나갈까?
아씨.
아, 시작 가.
아, 나 진짜 사고 싶은데.
야, 가자. 야, 크로 가자, 크로 가자, 크로 가자.
라디오? 어. 라디오 가가.
토르스가 동전을 다 처먹었잖아.
야, 크로가 오십에서 안 죽, 안 죽었다니. 좀 이거. 어씨! 스크래치 망할 몸이.
이거 뭐야, 이거?
야?
안녕. 누가 또 내 뒤에서 푸식 한 다음에 그야! 이지랄 한단 말이야.
뭔가 본 거 같은데?
왜
그렇지.
아이, 걔, 걔가 스크래치라는 놈이야.
그래?
어, 야.
스크래치. 어. 육십이.
야, 깜빡깜빡거린다.
어씨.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온다.
양귀비. 어, 꺼졌어.
나와! 아, 이 빨놈!
<laughs>
아, 이거 끄집어내는 패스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그 천 원이어도 내가 산다.
<laughs> 크로스 죽이다, 그냥.
<laughs>
비싸.
아니, 끄집어내는 패스를 만들어야 한다니까, 이거.
애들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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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응?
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야, 어디냐?
빨리 열어. 가!
여기 아니야? 여기구만.
응?
그 여기라고.
아, 여기 참이었어.
아!
아, 진짜!
아니, 크로 괜찮아?
아!
<laughs>
크로 괜찮아?
역시, 나의 작전이 먹혔다.
아, 아, 나 반피밖에 안 남았어.
아이.
육십팔.
나이스. 육, 육십팔, 육, 야, 육십구, 육십구,
에이.
이제 눈깔이 나올 때가
아이씨.
아, 눈까지 나왔다.
됐는데.
칠십.
눈까지 나왔어, 눈까지 나왔어.
나왔냐?
칠십.
음.
자, 칠십일이 나와야 돼요, 이제. 칠십일.
어, 여기서 그냥 쭉 가면 돼, 이제 어차피.
칠십이가 나와야 돼요, 이제.
오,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호러냐?
그니까.
나왔다.
칠십삼. 어, 야, 나온다.
뛰어, 뛰어!
한 번 더 나온다. 여기선 크로가 아마 통과를 못할 거야. 여기선, 여기선, 여기선 나도 한번 그 죽었거든.
빨리 통과했으면 좋겠구나. 방송 다 찍기 싫어. 왜? 쉬워, 이거.
나 여기서 한 번도 안 죽었어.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가운데! 아, 손에 피하고.
가운데, 가운데.
나, 나, 나 망한 것 같아.
응?
나 망한 것 같아.
Fuck you, man.
그냥, 누가 이미 탈출했네?
탈출했다.
망했는데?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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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가 살았어.
와, 살았어. 잠깐만, 이거 그거 나오지 않냐, 여기서?
어,
아, 그, 거리는 거?
뭐? 아, 엠부시?
엠부시?
아, 엠버시, 엠버시.
엠부시 그건데, 리얼 스틸 로봇.
네가 죽을 것.
뭐?
크로스가 출동. 가.
어, 야, 온다!
어? 어.
나와.
십자가, 십자가. 설치! 오, 오, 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야!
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야!
아, 잡았어.
어,
그게 그래 저게 저게 더미가 섬기는 신이래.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요.
잠깐만, 팔십구였지?
구십. 어?
구십으로 가. 구십으로 가라고.
아!
그렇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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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팔십구였지.
<laughs>
야, 같이 가, 제발. 나, 나 무서워, 나 진짜.
아니, 뭐지, 이 새끼야. 내가 말했잖아, 팔십구라고.
싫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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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잠깐만, 같이 가, 제발.
내가 구십으로 가라고 했더니만 제가 가네.
천천히 와.
<laughs> 나 크로에서 가라고 한 건데.
<laughs>
멍청한 새끼 저거, 씨.
<laughs> 아니, 아니, 왜, 왜, 왜?
<laughs> 야, 또, 또 이제 막 덧, 덧 막 나온다, 이제 덧. 나 이 씨발 몇 번을 밟았냐, 여기서.
아, 또 말해줄게.
같이 가. 아, 아, 좀 느리게 가, 제발.
응?
아이, 깔각이 새끼야.
너 어차피 뛰어오잖아.
빨리 오라고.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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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st fuck boy 하면서 막.
Fast as fuck, boy.
여기 안 꺼졌다.
음.
여기 꺼졌다, 여기 꺼졌다, 꺼졌다. 숨어, 숨어, 숨어.
아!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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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얘기해.
아니, 여기 네가 이미 숨고 있으면 어떡?
아! 아니, 더 밟아.
어?